북쪽에 오랑캐가 쳐들어와 평양성, 북한 산성, 남한 산성이 함락되고 마지막 남은 감수성. 이 감수성의 장군들은 감수성이 풍부했으니.
짐이 걱정이요, 걱정이야. 전쟁을 한 지 벌써 십 년이 지났어. 이거 어찌한단 말이오?
전하, 이것을 보십시오.
아니,
이것은 청나라의 전력 배치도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아래옥교 왕송하오나 항복을 하심이 옳은 줄 아래요.
항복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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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이라니!
이거 만드는데 한 달 걸렸어요.
어, 어, 야, 미안하다, 야.
아니, 한 달 걸려 만든 걸 한 방에 다 부시네요.
아이고, 내가, 내가 붙여줄게, 붙여줄게. 그렇지.
아, 이걸 이렇게 쳐부시면 어떡해요. 아, 앞으로 이거 이름을 미니어처라고 부르면 되겠네요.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미안. 응? 네, 전하.
전하! 전하, 청나라의 지형이 너무도 험해 그들의 공격을 막기엔 너무나 역부족이옵니다, 전하.
역부족이라니! 여기 있는 장군들을 보시오. 어느 하나 부족한 자가.
지금 내 얘기한 거예요?
아, 아, 아 아니야.
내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해봐요.
아, 니는 똑바로 두고 어떻게. 아, 야, 야, 얘기, 얘기를 하라고.
아니, 이장군. 아, 지금 내 얘기하는 거 맞지?
어.
그럼 나겠냐?
아유, 가만히 좀 있어. 네, 전하. 음. 아니,
하하하하하하하.
아니, 대갈공명 무슨 일이요?
전하, 지금 우리 군이 이번 전쟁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는 이유는 청나라의 험난한 지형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옵니다.
맞소.
그래서 제가 틈틈이 청나라에 잠입하여 청나라 지형 구석구석까지 자세하게 그려진 이 지도를 만들어 왔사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지도요?
이름하여 대관려 지도.
대관려 지도?
보시는 바와 같이 청나라의 본진 위에는 청나라의 황제가 서 있사옵니다.
아니, 여기 깃발 아니요?
아니, 그거는 나무고.
이게 지금 너무 작아서.
아니, 그 옆에 이거 이거는 제 깃발이고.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 어떻게 보냐? 어떻게 봐? 어떻게 봐? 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오, 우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이렇게 작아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러지고. 이야, 이거 이거 뭘로 만든 거야?
아이, 그냥 뭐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스타킹.
요새 시대에 스타킹이 어딨 어딨어?
어어어어
어? 어딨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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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냐고.
어어어 어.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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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이게 뭐야, 변태도 아니고.
야, 공명아!
전하! 전하! 지금 오랑캐가 쳐들어와 성벽을 둘러싸고 있사옵니다.
무엇이라? 어찌한단 말인가?
전하! 적들이 노리는 건 오직 전하 하나뿐이옵니다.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사옵니다.
무슨 말이야?
저와 옷을 바꿔 입으시지요.
이장군! 나라의 안위를 위해 어찌 이장군과 옷을 바꿔 입는단 말이오?
전하! 전하가 사셔야 이 나라가 살 수 있사옵니다.
전하! 고맙소.
바꿔 입으시죠.
이장군의 충심 내 살아서 꼭 갚겠소, 이장군.
전하, 부디 옥체를 보존하시옵소서. 전하, 빨리 피하십시오.
뒤쪽으로 가겠어.
아니, 벌써.
너희들은 완전히 포위됐다. 대장군, 저 녀석들을 어떻게 할까쇼?
여봐라, 저놈들을 싹 다 죽여라!
잠깐! 내가 감수왕이다. 니들이 원하는 게 나 하나 아니었나?
음, 좋다. 그럼 감수왕만 인질로 잡고 나머지는 싹 다 죽여라!
감정만 인질로 잡고 바꿔 입어, 바꿔 입어, 빨리 가.
무엄하다 이놈!
야! 너 왜 그래? 야, 이게 콩이랑캐야! 너 나 매주 봐서 알잖아. 나 감, 왕, 나, 어? 몰라요. 야, 얘네들 섭섭하게 왜 이러냐?
반말하지 마라.
예! 전하! 이놈들, 이게 함정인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이다, 얘들아!
오랑캐를 잡아라!
뭐? 뭐?
잡아! 이게 무슨, 무슨, 무슨 짓들이냐? 어이!
이놈!
어이!
전하!
어이!
오랑캐를 잡아 싸웁니다.
너 조심해라.
예.
이놈! 이놈들에게 사약을 먹여라!
예!
사약을 먹이라.
무릎을 꿇어라! 사약 가지고 오거라! 누가 사약을 받겠나?
내가 먹겠어.
대장군!
괜찮다.
좋다, 사약을 받거라.
아,
드디어 너희들의 끝을 여기서 보게 되는구나.
오오오.
아, 야!
야, 네가 내 걸 왜 먹어?
아이, 넘치길래 아까워서.
아, 나 진짜 섭섭해.
너 사약 먹인대지.
너 일어나봐. 야, 너 왜 자꾸 내 머리 따라하냐?
아, 이거 내가 먼저 했거든?
나 태어날 때부터 이랬거든?
난 엄마 뱃속부터 오랑캐 머리였거든?
와, 진짜 빈정 확산한다. 됐어, 나 무한도전 갈래.
야야야야야!
여기 케이비에스야.
아유.
아, 케이비에스 만세!
전하! 아부 떠는 오랑캐를 잡아 싸웁니다.
백성들에게 승전보를 알리고 풍악을 울려라!
예!